하위 시장, 그 다음에 시장 세분화, 아, 상품분화. 우리나라에서는 이 개념이 명백하게 어, 나와 있진 않지만, 즉 이제 하위 시장의 개념은 우리가 조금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그 하위 시장을 다시 더 나누는 시장의 세분화, 그 다음에 이제 상품 분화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것도 역시 에이아이 십삼 판에서 그 내용을 에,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하위 시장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이제, 어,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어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면, 아, 물론 이제 전체적인 개념에서 현재 우리나라 시장은, 어, 부동산 정책에 따라서 아파트 시장이 되게, 에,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또는, 어, 다른, 어, 단독주택과 그다음에 뭐 상가 뭐 이런 부분들은 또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많이 영향을 받고 있다 하는 부분으로 설명을 할 수도 있지만, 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떤 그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그 지역의 어떤 매수인이, 에, 참여를 해서 그 지역에 살고자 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에, 표시를 해서 거기 가서 매, 부동산을 매수를 하게 되는데, 자, 그렇게 되면, 어, 부동산 시장을 분석할 때는 그 매수인들이 어떤 내가 참여하고자 하는 시장을 직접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예컨대, 어, 뭐 강남구 대치동에 있는 뭐 삼십이 평짜리 아파트의 시장 상황은 어떠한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지역과 면적과, 어, 이용, 뭐 이게 이제, 어, 아파트냐 단독이냐 다세대냐 뭐 다가구냐 이런 부분으로 특정을 해서 시장을 물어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하위 시장이라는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나라 전체를, 에, 부동산 시장을 가지고, 어, 얘기를 한다고 하면, 어, 우리가 구체적으로 필요한, 내가 필요한 또는, 어, 감정평가를 함에 있어서 필요한 시장은 그 대상 부동산이 소재하고 있는 그 시장에, 에, 맞는 특정한 부분을, 에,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게 이제 우리가 구체적으로 들어간 부분이 하위 시장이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시장을 특정한 매수인과 매도자들의 집단의 선호에 따라 나눈 것이 이제 하위 시장, 즉 서브 마켓이라는 개념으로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느 어느 지역의 아파트 시장인데 다시 들어가면 이제 이게 면적, 또는 뭐 언제쯤 지어졌는지, 그 뭐 건축 연도 뭐 이런 것까지 다 구체적으로 들어가야 그 시장에 맞는 또는 그 부동산에 맞는 적정한 우리가 시장 가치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다 이제 서브 마켓이라는 개념으로 각자 어, 시장으로 개별적으로 또 어, 형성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시장은 우리가 얘기하는 사회적, 경제적, 행정적, 뭐 자연적 이런 영향을 받긴 하지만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어, 가격 형성 요인들이 또 개별 시장에, 하위 시장에 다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더 내려가서 시장의 세분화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segmentation이라고 하는데 어떤 하위 시장이 확인이 되고 분석되는 과정을 시장 세분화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예컨대 어느 지역의 삼십이 평짜리의 뭐 아파트 시장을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시장의 참여자, 시장의 이제 세분화라고 하는 부분들인데, 시장 참여자들이 관심을 가지는 대상 부동산과 부동산 상품 및 서비스 유형을 확인함으로써 이제 윤곽이 그려지게 되는데, 자, 소비자의 특성에 따라서 전체 인구로부터 가장 가능성이 큰 부동산 사용자를 구별하는 것이 이제 시장의 세분화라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품의 분화라고 하는 부분이 product disaggregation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유사한 용도나 특성에 따라서 부동산을 이제 묶는 과정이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보다는 더 밑에 단계로 내려오는 부분이 상품의 분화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대상 부동산과 경쟁적이며 보완관계의 부동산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죠. 자, 그래서 여기보다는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내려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분석의 개념은 시장을 세분화하는 부분과 상품을 분화하는 결합한 개념이 시장 분석의 개념이 되겠습니다.